예, 그 다음 이제 길이의 비, 넓이의 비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일단 이번에도 문제. 아, 이건 그림이 없네. 그래야 되네. 지금 삼각형이 있어요. 그리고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고, 또 비씨를 일 대 삼 외분하고, 또 에이비를 오 대 삼으로 외분했다. 이건 그릴 수밖에 없다. 하나씩 하나씩 따져가면서 그릴게요. 그럼 얘는 지금 얘를 어, 어, 삼각형 하나 그려야 되구나. 그러면 이렇게 그려볼게. 이렇게 하고, 어떻게 그릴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거 A, B, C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삼각형인데 일 대 이로 내분했대요. 일 대 이로 내분. 이렇게. 어, 딱 이쁘게 됐네. 일 대 이로. 일 대 이로 내분했어. 이 점을 D래. 그렇죠? D. 그 다음에 비씨. 또 비씨를 일 대 삼으로 외분했대. 그러면 일 대 삼을 찍어보면 일 대, 이쪽으로 가면 안 되죠. 일 대 삼 안 나오죠. 이쪽으로 가야 되지. 일 대 삼. 그러니까 일 대 삼에서 한 이쯤이라고 할까? 이게 이 점. 그럼 이렇게 됐죠? 이거는, 아, 그래. 일 대 삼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어, 에이비를 오 대 삼으로 외분했대. 오 대 삼이니까 이게 에이비인가? 그렇죠. 에이비니까 오 대 삼. 그러니까 한, 한 이쯤이랄까? 이쯤. 너무 밑에다 그랬다. 이게 F점. 그럼 얘가 이렇게 돼서 이게 이쪽으로 갈까요? 오 대 삼 이렇게 됐죠? 오, 삼 찍어도 되는데. 됐죠? 그래놓고 뭐 하는 거야? 에이씨에프 넓이를, 넓이 어찌고 저찌고. 그러니까 에이씨에프이를 그려놔야 되네. 에이씨에프이. 그러면 이렇게 되네. 에이씨에프이. 이런 그래프가 되죠. 이런 사각형이 되죠. 그랬을 때 풀어야 되는 문제는 에이비디 넓이의 K배, 전체 넓이가 어떻게 되냐. 그죠? 그래? 그러면 에이비. 근데 이거는 저, 정확한 길이가 안 나왔어요. 그러면 길이 비로, 그러니까 길이 B 넓이의 비 이렇게 비율로 가야 되네. 그렇죠. 비율로 가야 돼. 그러면 아예 요 길이 몇 배냐 했으니까 요거를 그냥 일이라고 두죠. 요 넓이. 이 넓이를 그냥 일이라고 둘게. 일이라고. 일. 그러면 얘 A, B, C 얘는 높이를 공유해. 그죠? 높이 공유하고 그러면 밑변의 길이 B가 넓이의 B가 되네. 그럼 얘는 일 대 이라고 그랬어. 그럼 이 넓이는 이가 되네. 우선 됐어요? 요 넓이, 요 넓이 구했어. 그리고 나머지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도 다 구해갈 거거든요. 다 구해갈 건데 지금 봐봐. 이게 일 대 삼이니까 요 길이는 일 대 이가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요 길이, 요 길이의 절반만큼이, 절반만큼이 요 부분의 넓이가 되지. 그래서 첫 번째 삼각형 A, 에이비이예요. 에이비의 넓이, 얘는 방금 전에 이 넓이, 이 넓이의 절반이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삼의 절반. 그래서 이분의 일. 그래서 이분의 삼이 되겠네. 그러면 일이고 이고 이게 이분의 삼이 되죠, 넓이가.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넓이를 구할게, 이 넓이. 그 삼각형 모양이 이쁘게 안 되는데, 지금 이렇게 돼서 이 삼각형이에요. 이 삼각형. 그래서 두 번째, 삼각형 비 이 에프. 요거의 넓이, 요걸 구해볼게. 봐, 다시. 예, 비이에프. 요거 길이비가 오 대, 오 대 삼이었나? 삼이지. 잠깐만, 아, 미안. 쏘리. 어떻게 된 거야? 왜 분한 거지? 에이비를. 에이비를 여기서 오 대 삼인 거지. 그래? 그럼 얘가 삼 대 이네. 삼 대 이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두 배면 이게 세 배가 된다는 거지. 비율 따지면. 그럼 이게 이거의 절반의 세 배란 거죠. 그래서 이분의 삼의 절반의 세 배가 지금 요 부분, 이 비이에프의 넓이가 돼. 그래서 사분의 구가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럼 얘가 사분의 구. 다 파란색, 파란색이라고 잘 안 보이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삼각형 요 부분 마지막 비씨에프. 비씨에프 요 넓이를 구하면 되죠. 요 넓이는 어떻게 되지? 뭐 이쪽으로 가도 되고, 그러니까 이 길이 B로 가도 되고 이 길이 B로 가도 되고. 근데 이게 좀 더 쉽네. 일 대 삼이었으니까 일 대 이네. 그럼 이게 일이면 이게 이라는 거죠. 이게 사분의 구였죠. 그럼 저거에, 저거의 두 배라는 거네. 그러면 사분의 구 곱하기 이라는 거지. 그럼 얘 얼마야? 이분의 구네. 그럼 요거 넓이 다 이분의 구. 그러니까 요거 더하기 이거, 요거, 이거 이렇게 더해주면 되지. 그래서 그냥 일단 적을게요. 삼 더하기 이분의 삼 더하기, 그렇지? 그 다음에 사분의 구, 이분의 구. 사분의 구, 이분의 구. 요거의 합을 구하는 거죠. 됐어요? 그럼 사분의, 어, 계산. 십이, 이, 삼, 육, 구, 두 배 하니까 십팔. 그럼 위에 거 다 더하면 얼마야? 삼십에 십오, 사십오. 따라서 얘는 사분의 사십오. 이게 되겠네. 됐죠? 됐어요? 얘는 길이 비. 지금 요거는 좌표에다가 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 길이도 안 줬고 그냥 비율로만 준 상태라서. 됐어요? 얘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비례식으로 풀어야 되네. 예. 비율로. 됐죠? 이게 뭐 정확하게 풀려면 이게 일이 아니라 뭐 에스 원 정도로 놔야 돼요. 근데 이제 그냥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그냥 일이라고 둔 거예요. 됐죠? 뭐 그 다음, 그 다음 문제 보죠. 이천, 작년 나왔던 문제예요. 그러면 십구 년에 나왔던 문제를 보면, 하, 봅시다. 어, 요거는 그, 그림 줬다. 십구 번에 십구 번 문제. 이게 서술형 문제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직선 이렇게 있고, 그래. 요거는 그냥 그림에 대한 설명이에요. 이 직선 이야기를 했고, 이거의 교점이 A고, 얘가, 그렇지. 뭐야? 직선 요거와 X축 교점 B라고 뒀고, 요거, 저, 요 직선, 두 직선의 교점을 C라고 뒀고, 그래요? 그리고 X좌표가 양수인 D점에 대해서 삼각형 에이비디. 그러니까 에이비디 넓이가 에이비씨 넓이의 이분의 칠 배가 된대. 어, 근데 잘 보면 뭐예요? 에이비씨 넓이는 에이비씨 요 넓이, 요거랑 D라는 점을 하나 더 찍어주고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했을 때 그 넓이가 이분의 칠 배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빗변을 공유하니까 높이의 비가 이분의 칠 배가 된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시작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다 임의점 D를 찍어줘. 얘 빗변. 그러니까 밑변을 공유해야 되니까 요거랑 평행하게 직선을 그었을 때 그 직선 위에 이 D가 있으면 되죠. 그러니까는 이렇게 그었다 생각, 아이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그러면 이 길이가 만약에 D라고 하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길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분의 칠 디라는 거지. 됐어요? 여기서 이제 풀라는 건 뭐야? 어, 선분 오디. 그러니까는 어차피 D는, D는 지금 이 위에 있는 직선이에요. 아, 이 위에 있는 점이에요. 근데 이 위에 있는 점 중에 최소가 되는 거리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되는 거지. 수직거리. 됐어요? 그럼 여기서 구하라는 거야. O에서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를 구하라. 이 말이지. 됐죠? 그럼 끝났죠? 그래. 이제, 이제 세팅은 다 끝났어. 이제 풀기만 하면 되는데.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직선하고 C까지 거리를 구한 다음에 이분의 칠을 더하면 이 노란색의 길이가 나오는 거지. 됐어요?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요 직선하고 요 직선하고 원점하고 거리, 그걸 더해주면 되죠. 됐죠? 그러면 요 직선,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보면 요게 지금 핵심이 되겠네? 얘는 지금 좌표를 먼저 찍어줘야 되죠. 얘, 얘의 x절편, y가 영일 때 x절편은 이 영. 됐지? 그 다음에 A점을 알아야 되는데 A점은 마이너스 x 더하기 십의 y절편이지. 그럼 얘는 영 콤마 십이네. 얘는 뭐 쓸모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이것도 찍어주자 그냥. 십 콤마 영이죠. 그러면 에이비 직선의 방정식은 우리 절편 알면 이런 식으로 하죠. 이분의 x 더하기, 그렇지? y절편은 십분의 y가 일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십을 다 곱하면 오엑스 더하기 y 십 곱해서 넘겨주면 십 이거죠. 됐어요? 그 다음에 우리 뭐 해야 돼? C좌표 알아야 되지. 우리 두 가지를 한다 했어요. C까지 거리하고 이 직선하고 원점하고 거리. 그러면 C좌표 교점이지. 얘랑 얘랑 교점 갖다 놓으면 어떻게 돼? 사 엑스는 십육이네. 그럼 X좌표는 사, Y좌표는 사 대입하면 사, 사, 십육, 아, 사, 삼, 십이. 육 빼면 육. 사 콤마 육이네. 그럼 요놈하고 사 콤마 육까지 거리가 뭐란 거야?
거리가 T라는 거지. 됐죠? 따라서 T는 어떻게 구해? T는 여기 제곱, 제곱, 제곱의 합, 그러니까 루트 이십육분의 그 다음에 오, 사, 이십 더하기 육 빼기 십, 이거의 절대값인데 뭐 계산하면 되지. 그러면 루트 이십육 이거 분의 십육, 십 하니까, 아, 이십육, 십 하니까 십육 이거 되죠? 거리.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이분의 칠 디를 구하는 거지. 그러면 이분의 칠 디는 뭐야? 예, 그 글씨가 이분의 칠이에요. 칠 믿어요. 그러면 이 나눠주면 팔, 칠, 팔, 오십육 해서 루트 이십육분의 칠, 팔에 오십육 이거죠. 됐죠? 이게 첫 번째. 첫 번째 D를 구한 거고, 두 번째는 뭐야? 요놈하고, 그렇지? 요놈하고 원점 사이 거리. 이 거리를 구해서 더해주면 되죠. 됐죠? 그럼 이 거리는 어떻게 돼? 똑같이 루트 이십육분의 영, 영 곱해주면 날아가고, 절대값 마이너스 십, 십 이거죠. 요거 두 개 합을 구하면 되네. 합. 따라서 얘는 어떻게 돼? 루트 합은 루트 이십육분의 더해주면 육십육이네. 그럼 이제 문제 보자, 다시. 최소가 된 거리가, 아, 루트 이십육이 올라갔네. 그럼 얘 유리하라는 거네요. 그러면 이십육분의 육십육 루트 이십육. 그리고 얘를 피큐가 서로 서니까 약분까지. 그럼 십삼분의 삼십삼 루트 이십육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 두 개 더한 거지. 이거의 합을 구하면 얘는 사십육이 되네. 됐죠? 그죠? 요 문제의 핵심은 어, 이거 똑같아. 밑변은 공유하니까 높이의 비가 어, 넓이의 비다. 그렇죠? 그리고 뭐 이 직선에 요 직선을 구할 필요도 없이 어차피 수직거리가 최소니까 이렇게 거리를 구했어요. 됐죠? 십구 년에 나왔던 문제고, 그 다음에 십팔 년에 나왔던 문제를 한번 보죠. 그럼 매해마다 나오죠? 이런 것들은. 됐어요. 이거 지우고 봅시다. 십팔 년 뭐가 나왔냐? 오케이. 어, 얘는 점이 주어졌는데 문제가 이런 <laughs> 그림이 또 없어. 그럼 또 그려야 되네. 지금 일 대 이로 외분한 점, 선분 비씨를 이 대 일로 외분한 점, 결국은 그려봐야 되네. 오케이, 해볼게. 그래. 그러면 이제 좀, 좀 크게 그려볼게요. 예, 그래야지 여러분 좀 잘 보이니까. 이렇게 갈 때까지 가라. 너도 이렇게, 이런. 됐죠? 그 다음에 이 사, 이 사니까 이, 뭐 정확하게 안 찍어줘도 돼. 둘, 셋, 넷, 한 이쯤. 그래서 이 점. 이 점을 A점, 이 사가 A점이고, B는 일 일, 일 일. 이게 B점. C점 오 이.
네, 다섯, 오, 그림이 너무 크게 그렸다. 여기죠. 오, 이, 오, 이. 이렇게. 이게 C점이에요. 그죠? 처음 요거를 외분하고 어찌고 저찌고 했으니까 일단 요거 삼각형 같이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어, 에이비를 일 대 이로, 에이비를 일 대 이니까 일 대 이 안 되지. 외분이니까 이쪽 가야 되죠. 이게 일 대 이 이렇게 와야 되지. 그러면 한 이쯤으로 할까? 한 이쯤으로 할게요. 이쯤. 얘가 지금 뭐야? P점, 외분한 점 P점. 얘가 일 대 이인 거죠. 그래서 얘가 일 대 이. 근데 봐봐. 이게 일 대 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일이고 일이란 거지. 그럼 얘 중점이네. 그리 갔네, 이렇게. 됐죠? 그리고 또 반대로 에이큐, 에이큐는 뭐야? 비씨를, 아, Q는 이 대 일로 외분해서 B에서부터 시작하죠. 이 대 일이니까 얘도 똑같네. 이 뭐야? 얘도 중점이네. 한, 한 이점으로 갈게. 일 대 일로 가야 되니까 한 이점이라 할게. 그림이 완전히 <laughs> 찐딴데. 그러면 이게, 어, 뭐야? Q라 했죠? 얘도 보면 거리가 같아. 이렇게. 완전, 완전 찌그러졌는데, 다시 보수공사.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얘가 Q로 할게. 됐죠? 됐지요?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 같아. 이걸 중심으로. 됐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가봐요. R좌표 뭐야? A, 에이큐하고 씨피. 에이큐, 오씨, 너무 크게 그렸다. 에이큐하고 씨피. 씨피. 이렇게. 이 교점을 R이라고 그랬어. R. 됐지요? 그랬을 때 다음 중 옳은 걸 골라라. 일단 봐. P의 좌표는 삼 칠이니까. 근데 이제 아까 전에 우리 발견한 게 중점, 중점이지. 중점, 중점이 연결되는 부분은 또 무게중심이야. 그럼 R은, R은 그냥 무게중심으로 떨어졌네요. 일단 P좌표 구해봐. 중점이죠. 일 대 일로 내분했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냥 일 대 일로 내분. 그럼 어떻게 돼? 얘가 일 일이고 얘가 지금 이 사니까 이게 에이비면 이분의 이분의 에이비 적자. 이게 A, B면 이분의 A 더하기 일이 이가 되죠. 그러면 사고 삼이 되네. 그렇죠? 또 이분의 B 더하기 일, 이게 사가 되죠. 그럼 이 더하니까 팔, 넘어가면 칠, 삼분의 칠 이거죠. 그러면 첫 번째 P좌표 삼분의 칠이니까 오케이, 맞죠? 그렇죠? 그 다음 얘도, 얘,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할게. Q좌표 씨디라 할게요. 중점 얘 일 대 일로 내분한 거예요. 외분한 거 하면 또 빼야 되잖아. <laughs> 귀찮아서. 그럼 얘는 어떻게 돼? C, 씨디면 이거 이거 더한 게 이 좌표 C가 뭐였냐 너. 너 뭐야? 오 이네. 오케이. 더하면 십 빼면 구죠. 그죠? 얘는 이거에 더해서 이를 곱하면 사, 어, 구 삼이죠. 됐어요? 그래서 지금 P좌표 구했고 Q좌표 구했어. 니은, 니은 볼게. 비알과 어디 갔냐? 비알이 어디 있어요? 비알, 어, 오케이. 비알과 피큐, 피큐 교점. 오 콤마 육인가? 어? 피큐, Q. 아까 R이라고 했는데 왜 R이라는 표현 안 썼지? 그래. 그냥 비큐, 비알하고 P, 아, 피큐 교점. 쏘리, 미안. 이거네요. <laughs> 이거죠. 이거죠. 예, 이 점. 이 점의 좌표가 오 콤마 육인가? 요 이야기를 해. 근데 방금 전에 이야기할 때 선생님이 뭐라 했어? 요거 우리 일 대일로 구했죠? 그래? 대변의 중, 어, 대변을 이분의 일로 쪼개는 부분의 교점을 무게중심이라고 하고, 얘는 또 이 길이가 똑같은 놈이 되겠네. 중점이 되겠네. 그죠? 그럼 이 점의 좌표 어떻게 돼? 이 점, 요 점하고 요 점하고의 중점. 얘 중점이니까 이분의 요것도 요거니까 십이 하면 육. 일단 틀렸네. 그 다음 저거 저거 하니까 십오. 얘하고 얘하고 다르죠. 그래서 니은 틀렸어요. 일단 기억만 맞아. 그 다음에 마지막 삼각형 에이씨알. 뭐 어쩌라고. <laughs> 에이씨알. 할게 에이씨알이에요. 그러면 이 부분. 그러니까는 요 넓이. 그렇지? 이 넓이는, 이 넓이는 전체, 전체가 아니네. 에이비씨 넓이의 사분의 일인가? 어떻게 하지? 봐봐, 봐봐, 봐봐. 얘는 지금 어차피 무게중심이에요. 무게중심. 그러면 어떻게 갈까? 무게중심은 이 대 일로 내분한 점이지. 그러면 이게 파란색으로. 이게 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이죠. 얘 평행하죠. 그러면 뭐야? 길이의 비 이 대 일. 그럼 넓이의 비는 사, 사 대 일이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요 넓이. 아우, 밑에다 적으면 안 되고. 삼각형. 그러니까는 A, C, R. 요거의 넓이는, 넓이는 전체. 그러니까 요거 B, R, Q. 아, P, 피큐알. 피큐알이라고 하면 되지. 피큐알 넓이. 넓이에 얘는 사분의 일이 되는 거지. 됐어요? 그 다음에 피큐알은, 피큐알은 뭐야? 이 큰 삼각형 넓이에 얼마야? 이 무게중심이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지. 그러니까는 얘는, 어, 예, 삼각형. 첫 번째, 인덱스를 달자. 삼각형 피큐알, 요거 넓이는 그냥 이렇게 넓이 생략할게요. 전체 삼분의 일. 그러니까는 P, 비비큐, 비피큐, 피큐 넓이의, 예, 이거의 삼분의 일이에요. 그죠? 삼각형 표시. 됐죠? 그 다음에, 그러면 전체 에이비씨 넓이는, 요 넓이는 어떻게 돼? 이 전체 큰 삼각형의 넓이에, 요, 요것도 길이가 일 대 일이죠. 아, 이게 일 대 이죠. 그죠? 길이 비가 일 대 이니까 넓이 비는, 어, 네 배가 되는 거죠. 제곱에 비례하죠. 그러니까는 세 번째 삼각형, 너무, 너무 복잡하게 쓰니까 아닌지 모르겠네. 비씨 요거의 넓이는, 어, 사분의 일의 전체 넓이.
삼각형 어, B, P, Q 요걸 하나씩 하나씩 올려볼게. 그럼 이제 어떻게 돼? 이거의 넓이는 이거의 넓이의 사분의 일이고, 그리고 이거의 넓이는 이거의 넓이의 삼분의 일. 그죠? 그리고 이거 넓이는 사분의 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여기를 여기 대입하니까 사분의 일. 뭐 하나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쌤이? 에이비씨 넓이죠? 그러면, 그렇지. 얘를, 얘를 올려야겠네. 쏘리. 그러면 어떻게 돼? 어, 헷갈려. 이게 쉽지 않아요. 넓이 하면, 삼각형 피큐알, 요거 넓이는 삼분의 일에 곱하기 네 배에, 네 배에, 네 배 에이비씨. 에이비씨 넓이. 그죠? 그 다음에 다시 더 올리면 어떻게 돼? 피큐알. 에이씨 넓이죠. 이게 피큐알 넓이는 저거의 네 배니까 네 배에 <laughs> 왜 갑자기 막 버벅대고 장난이 아니지? 에이씨알 요거 넓이. 그러니까 얘가 삼분의 일, 사, 에이비씨. 그러니까 사 지우니까 어떻게 돼? 에이씨알의 넓이는, 에이씨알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삼분의 일이네. 그죠? 맞아요? 그럼 틀렸네, 저것도. 기억만, 기억만 다닌 거죠. 요거는 좌표에다 올리긴 했는데, 넓이를 구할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비례식을 이용했어요. 그리고 이게 잘 안 보여. 뭐냐면, 이게 일, 일 대 이로 외분한 점 자체를 찍어보니까는 요 삼각형 크게 봤을 때 중점을 지난다는 거. 그 중점을 두 개 지나게 되면 그게 무게중심이라는 거. 그렇죠? 그거 이용하면 조금 쉽죠. 아니, 연습 많이 해봐야 돼요. 이게 그래야지 잘 보여요. 알겠죠? 오케이.